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백선이 기자. 요즘 우리의 삶엔 휴대전화가 필수적이다. 얼마 전 휴대전화가 고장나 잠시 사용하지 못했다. 잠깐이었지만 꽤 불편했다. 일상생활에서 휴대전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다. 그와 동시에 내가 얼마나 휴대전화에 의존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알게 되었다. 그래서 휴대전화 사용을 줄여보면 어떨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일주일간 휴대전화 사용을 줄여보고 느낀 점을 칼럼으로 작성하게 되었다. 휴대전화 사용을 줄이기에 앞서 평소는 얼마나 휴대전화를 사용했는지 알아보았다. 지난 일주일간 평균 휴대전화 사용 시간은 열두 시간 오십 분이었다. 무척 놀랐다. 많이 사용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잠자는 시간보다 두 배는 길다고 생각하니 충격적이었다. 이러한 충격을 토대로 본격적으로 휴대전화 사용을 줄이기 시작했다. 평소에 통학할 때 휴대전화로 노래를 듣거나 에스엔에스를 하곤 했다. 휴대전화 사용을 줄이기 위해 책을 들고 다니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적응이 어려웠는데 주위를 둘러보니 은근히 버스나 지하철에서 책을 읽는 사람들이 있었다. 평소에는 책을 읽어야겠다는 마음만 먹고 실천이 어려웠다. 하지만 이렇게 틈틈이 남는 시간에 책을 읽으니 금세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었다. 휴대전화를 하며 보냈던 의미 없는 시간을 이렇게 활용하니 뿌듯했다. 통학 시간에는 책을 가지고 다니며 읽었는데 집에 오니 무엇을 해야 할지 더 고민이 되었다. 그래서 예전에 즐겨했던 취미들을 떠올려 보았다. 요리와 일기 쓰기였다. 평소 같았다면 휴대전화에 있는 배달 앱을 이용해 음식을 배달시켜 먹었겠지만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요리해 먹었다. 떡볶이, 어묵, 우동 등을 만들었다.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으니 더욱 믿음직스럽고 보람찼다. 또한 요리하는 과정도 즐거웠다. 평소에는 휴대전화를 하다가 잠들고는 했지만 이번 주는 일기를 쓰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다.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어 지겹다고 느끼고는 했다. 하지만 일기를 쓰며 하루를 정리하니 하루하루가 다 다르게 특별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휴대전화 사용 줄이기를 통해 생산적인 활동을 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을 좀 더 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 평소에는 휴대전화를 사용하느라 보지 못했던 바깥 풍경이나 주위를 바라볼 수 있었다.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시간에 대신하게 된 활동들의 각 장점까지 느끼면서 이 체험에 대한 만족감은 더욱 높아졌다. 휴대전화 사용시간 줄이기를 시작한 지 일주일 후 휴대전화 사용시간은 네 시간 이십일 분이었다.
결과적으로 일주일 동안 평균 휴대전화 사용 시간이 여덟 시간 이십구 분이 줄었다. 즉 지난주 대비 육십칠 퍼센트가 줄어든 것이다. 본래 예상보다는 휴대전화 사용 시간을 많이 줄이지 못했는데 그래도 유의미한 결과였다. 휴대전화 사용하지 않을 때의 장점도 분명히 느끼긴 했지만 더불어 휴대전화의 중요성 또한 깨닫게 되었다. 휴대전화를 최대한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통학할 때 교통수단 정보를 보거나 급하게 강의 시간에 필요할 때 등 휴대전화 사용이 불가피한 상황들이 많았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휴대전화 사용은 필수적이다. 휴대전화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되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한다. 휴대전화가 가진 정보성과 편리함은 부정할 수 없다. 그렇기에 휴대전화가 필요한 순간에는 사용하고 그렇지 않은 순간에는 다른 활동을 하면서 균형 있게 활용하는 것이 좋다. 휴대전화가 가진 편리함과 다른 활동들을 할 때의 생산성을 모두 놓치지 않는다면 현대사회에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균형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